자, 옛날 옛날에 시나모롤이 살았어요. 으, 쿠, 코, 코, 코. 응, 잘 잤다. 이젠 유치원에 등원할 준비 좀 해볼까. 일단 옷 갈아입, 일단, 일단 옷 갈아입고, 그 다음에 양치. 양치, 칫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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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약을 이렇게 짜가지고, 자, 아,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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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잠시만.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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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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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어, 그 다음에 뭐 하지? 아이고. 어, 그 다음에 뭐 하지? 어, 뭐 하지, 뭐더라? 아, 맞다. 가방, 아, 맞다. 밥 먹어야 돼, 참. 아, 아. 빨리 밥 먹어야지. 네, 엄마 고맙습니다. 밥 해줘서. 냠냠냠냠냠냠. 등원하고 오겠습니다. 어, 진짜 얘는 몇 시인데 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쭈쭈쭈쭈. 이기기기기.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어, 너 친구랑 노느라고. 너 친구랑 놀지 말라 했지? 아, 미안해요. 다음부터 그러지 마. 네. 아, 이젠 유치원도 다 갔다 왔으니까 잠옷으로 갈아입어야지. 잠옷으로 갈아입었다. 시나모롤아, 방 좀 치워. 이게 뭐니? 알았어요. 치울게요. 아, 방 다 치웠어요. 아이고, 잘했다. 우리 가방 사러 갈까? 네. 그래. 가방 사러 가, 갔다 오자네. 그럼 가방 뭐 사지? 알겠다. 결정했다. 이걸로. 호호호호호, 가방 완전 좋아. 이걸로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호호, 이젠 자야 되겠다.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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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어, 잘 잤다. 아, 맞다. 오늘은 주말이니까 안 가도 되지. 너무 좋다. 오예.
잠깐만요.
엄마, 나, 엄마.
음.
나, 어, 아이스크림 먹어도 되지? 응, 된다.
뭐라고요?
음, 다음날 아침 유치원 월요일. 아, 다음날 아침. 아, 진짜 엄마 나 꼭 양경을 써야 돼? 응. 응, 당연히 써야지. 응, 진짜. 어, 그래, 조금 잘 어울리네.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어, 엄마, 가, 맞다, 내 가방. 빨리 가져올게. 엄마, 나 갖고 왔어. 내 이거 친구들 쿠로미한테 자랑하고 와. 알았어, 갔다 와. 조심히 갔다 와. 닝. 다 폈네, 쿠로미. 아, 엄마, 나 이거 안경 써야 돼? 응, 안경 써야 돼. 응, 진짜. 어, 그러면, 어, 좀 잘 어울리네. 어, 그러면 시나모롤한테 빨리 자랑해야지. 이히히. 으! 오예, 시나모롤. 어, 안녕. 어, 안녕. 어, 어? 우리 똑같은 스타일로 해봤네. 어, 그러네. 우리 빨리 절친되자. 그래. 으후후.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야, 우리 이제 여덟 살이잖아. 나 휴대폰 새로 샀다. 어, 좋겠다. 우리 엄마는 안 사주는데. 어, 나 아침에 놀고 가라는데 허락받아야 되는데. 어, 나도 나 지금 전화하려 해서 휴대폰 꺼놨어, 이 가방에서. 어, 그래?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야지. 뚜뚜뚜뚜뚜뚜뚜. 됐다. 띠링 띠링 띠링. 엄마, 나 친구 쿠로미 알지? 쿠로미랑 놀아도 돼? 응, 놀아도 되려. 응, 놀아도 돼. 냉. 어, 된대, 된대? 응, 된대. 찍. 어, 너도 전화해줄까? 너희 엄마 비밀번호 났는데. 알려줄게. 공일공. 어, 알겠어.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됐다. 전화해. 어, 고마워. 어, 진짜 우리 엄마 비밀번호 맞네. 띵, 띠링, 띠링, 띠링. 어, 여보세요. 어, 시나모롤 왜? 엄마 나 쿠로미야. 무슨 시나모롤 무슨. 어, 나, 어, 시나모롤이랑 놀아도 돼? 어, 놀아도 돼. 라짱, 끊어. 어. 찍. 어, 고마워, 시나모롤아. 히히히, 우리 빨리 놀자. 그래, 우리 집에 놀러 올래? 어, 엄마, 어, 그래, 알았어. 허락받고. 음, 엄마, 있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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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엄마, 나 시나모롤 집에서 놀아도 돼? 안 돼, 우리 집에서 놀아. 알았어.
우리 집에서 놀아야 된대. 틱. 아, 그래? 그럼 엄마한테 허락 받아볼게. <laughs> 우리 막 받아주고 뭐냐? 엄마, 난 어, 쿠로미 집에서 놀아도 돼? 어, 쿠로미 집, 쿠로미는 된다 하던데. 어, 알았어, 놀아. 알겠다. <laughs> 어, 왜 이렇게 안경 때문에 안 떨어지냐? 어, 우리 엄마 된대. 그래, 우리 집에 빨리 놀자. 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 어, 안녕하세요. 어, 왔어? 네, 왔어요. 어, 어, 다, 어, 그래, 알았어. 밥 줄까, 밥? 네, 밥 주세요. 음. 근데 너, 어, 어, 파랑색 우유만 먹지, 파란색 주스만 먹지 않니? 아니에요. 가끔씩 보라색 음료수 먹, 먹어요. 저 보라색 음료 먹고 싶었는걸요? 그러면, 아, 그래? 고맙다, 야. 그러면 내가 포도 쉐이크 해줄까? 아니, 포도, 포도새우가, 포도새우 쉐이크가 아니라 그, 뭐냐, 그 뭐냐, 그 뭐냐, 블루베리 쉐이크 해줄까? 어, 나 아줌마가 잠시 까먹었었나봐. 네, 주세요. 네. 음, 알겠어. 그만입니다. 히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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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먹었는데 어디 닦았나요? 어, 여기 식탁에다 놓렴. 네. 맛있다, 그치? 응, 맛있다. 야, 우리 빨리 놀이터에서 놀래? 그래. 구름이가. 구름이. 엄마, 나 어, 놀이터에서 놀아도 돼? 응, 돼. 넹. 나 우리 엄마가 실컷 놀고 오래, 여섯 시까지. 알겠어. 야, 우리 빨리 놀자. 그래. 나 좀 봐봐라. 히히히. 으, 으. 어, 아, 다시, 다시. <laughs> 아, 어, 괜찮아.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 보자. 으아, 어디 다쳤어, 어디 다쳤어? 응? 완전 심하네. 오, 괜찮아, 너? 여기 무슨 피가 나. 나 한번 만져보자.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나니? 왜 이렇게 피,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나니? 나는 남자라서 뛰어놀거든. 그래, 일단 집에 가보자. 잠시 후 이화가, 이화가 시작됩니다.